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십육 장입니다. 십육 장 구 절. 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네.
우리가 여러 가지 계획을 많이 세우지만 안 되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계획은 수없이 연구하고 계획을 세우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되는 사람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가 아마 더 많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저렇게 해야지 계획을 열심히 세우고 했는데 결과는 엉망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계획을 해도 그 걸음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계-, 백날 계획을 세워봤자 거의 꽝이라는 얘기예요. 아무리 계획을 세워봤자. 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했는데 하나님 이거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저거 좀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새벽 기도도 열심히 다니고, 어? 하라는 거 다 좋다는 거 다 하고 그런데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새벽 기도 해갖고 그거 잘 될 것 같으면 새벽 기도 누구든지 하죠. 근데 오늘날 주의 종들조차도 새벽 기도 못하는 사람 굉장히 많더라고요. 굉장히 많아요. 나 못해. 굉장히 많아요. 한 번 늦잠을 자니까 계속 늦잠 자는 거예요. 한 번 풀어지니까 계속 풀어져가지고 원위치로 돌아오려니까 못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만약에 어떤 큰 교회에 부교역자로 갔다고 합시다. 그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것 같아요? 못 할 것 같아요? 새벽기도
할 것 같아.
하지요.
해요. 응, 해요.
큰 교회에 부교역자로 가면은 새벽기도 합니다. 왜? 내가 집에 있을 때는 절대 못해요. 근데 부교역자로 가면은 해요. 왜? 사례비 받잖아. 사례비 받고 누가 있어요? 당회장 있잖아. 그러니까 집에 안 가고 교회에서 자는 한이 있어도 새벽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당회장보다 더 무서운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인이고 하나님이 무서운데 당회장은 무서워서 새벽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을 무서워서 새벽 기도를 못하는 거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너 마음 놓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라고 자유를 주셨는데 집에서 맨날 퍼지고 있다 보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갖고 새벽 기도를 포기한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난 적어도 주의 종들은 안 퍼질 줄 알았어요. 주의 종들이 많이 퍼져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람이 양심이 있으면 적어도 새벽 기도는 해야지. 아침에 못 일어나. 그럼 저녁에 몇 시에 자요? 했더니 열한 시, 열두 시에 자고 뭐 한 시에 자고 두 시에 자고 뭐 이런데. 그러니까 새벽 기도 못하지. 새벽 기도를 위해서 일찍 좀 자봐요. 내가 그랬어. 일찍 자봐요. 일찍 자면 잠이 안 온대. 일찍 자려고 노력 얼마큼 했습니까? 그랬더니 대답을 못해. 새벽 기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투자를 해야지 돼요. 우리가 나이 들면은 잠이 없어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잠이 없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오후에 해 넘어가기 전에 동네를 몇 바퀴 돈다든가, 어? 단박질을 한다든가 아니면 뭔가 운동을 한다든가 하면은 여덟 시, 아홉 시 되면 골아 떨어져요. 몸을 피곤하게 하면은 골아 떨어져요. 잠 안 잘 수, 일찍 안 잘 수가 없어요. 근데 낮잠 실컷 자고 볼일도 많이 안 보고 그러니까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근데 마-, 볼일을 많이 보든 안 보든 오후에, 점심 오후에는 몸을 많이 움직여야 해요. 움직여서 몸을 피곤하게 해야 돼요. 자기가 이렇게 피곤해서 잠을 잠잘 수 있을 정도로 몸을 피곤하게 하면은 저녁에 일찍 자게 됩니다. 아홉 시 안에 자게 돼요. 안 자고는 못 베게 피곤하고 졸리니까. 그러면 새벽에, 새벽에 저절로 눈 떠집니다. 그러면 새벽기도 하고 성경 읽고 하면 돼요. 그 시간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이에요. 새벽에 하나님이 주로 역사하시고 우리가 성경 읽는 것도 낮에 읽는 거하고 새벽에 읽는 거하고 다르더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게 달라요. 성경을 우리가 읽는 것도 좋지만 성경을 깨달아야 되거든요. 깨닫지 않으면은 맨날 읽어도 소용이 없어요. 깨달아야지. 나도 그전에는 성경을 그냥 부지런히 빨리 하나라도 더 읽으려고 막 부지런히 읽었는데 어느 정도 읽고 나서는 내가 성경을 좀 덜 읽더라도 좀 자세히 읽자 하고 그때부터는 내가 장수를 줄이고 자세히 읽었어요. 자세히 읽었더니 빨리 읽을 때보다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그래갖고 그렇게라도 자세히 읽어보자. 그랬더니 성경을 자세히 읽다 보니까 노트를 옆에다 갖다 놓고 요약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전에는 안 보이던 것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 속에서 나한테 해당되는 말씀이 그전에는 안 보였는데 성경을 자세히 천천히 읽다 보니까 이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적어놓고 또 적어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약이 이렇게 그냥 쌓이더라고요. 그 요약만 읽어도 훨씬 나, 나 요약은, 요약은 이제 낮에 아무 시간에나 읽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성경은 이제 아침 새벽에 읽고 요약은 그냥 낮에 아무 때나 읽고 이건 여기서 뽑아놓은 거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요걸 찾아야 돼요. 이걸 찾아야지 이거 안 찾으면은 힘들어요. 그리고 성경을 자세히 내가 이렇게 읽다 보니까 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난하게 사는 것이 옳은 건 줄 알았어요. 그지같이 사는 것이 옳은 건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게 옳은 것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잘 먹고 잘 살게끔 해놨어요. 그렇다고 저 사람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 이건 아니고 잘 먹고 풍요롭게 살게끔 해놨는데 다만 절제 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너한테 돈을 아무리 많이 주고 좋은 집에 산다 할지라도 절제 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절제 생활을 해서 가난하게 살으라는 거예요. 그 돈을 주의 일에다 쓰라는 거지. 네가 먹고 너 먹을 거 풍족히 먹고 남은 거 주의 일 써라 이거예요. 그런데 네가 먹고 남은 돈으로 하지 말고 좀 덜 먹고 덜 쓰고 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 돈을. 그 전에 내가 돈 때문에 고통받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돈 때문에 너무너무 고통스러워갖고 하나님 나, 어? 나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돈 타령할 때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희 집에 하늘에서 돈 보따리가 떨어지면 너희 식구들이 지금은 하나가 돼 있지만 세상 일 하느라고 바빠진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내가 놀래가지고 그때부터 돈 타령을 안 해요. 돈 타령을 안 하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곰곰이 요, 이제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때가 있는 것이 이거 바로 이때구나. 때가 있다는 것이 성경에 때가 있다더니 그 때가 바로 이걸 말하는 거구나. 그 전에 내가 처음에 지하실 생활할 적에 참외가 먹고 싶어서 그냥 상사병 날 뻔한 적이 있었어요. 그 참외가 너무너무 먹고 싶은데 사 먹을 돈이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 아줌마들이 참외를 한 보따리씩 봉지에 담아갖고 하면 나는 언제나 참외를 저렇게 보따리로 사다 놓고 먹어보나 그랬으니까. 그래도 그 말을 누구한테 하지 못했어요. 지금도 참외 먹으면 옛날 그 일이 생각나요. 너무너무 참외가 먹고 싶어서. 근데 내가 지나고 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그때는 참외가 먹고 싶어서 그랬지만 지금 네가 참외가 먹을 때가 아니라는 얘기야. 네가 지금 돈이 없어서 돈 타령할 때가 아니라는 얘기야. 뭘 해야지 돼요? 하나님의 뜻을 찾으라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요구한 것이 있는데 그걸 찾으라는 거예요. 그걸 찾으면은 돈도 주고 참외도 주겠다 이거죠. 근데 그걸 몰랐어요. 그때 당시에는. 몰랐고 그걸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우리가 교회 열심히 다니지만 정말 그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가 발등에 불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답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 잘하는데도 하나님 이렇게 맨날 이렇게 가난하게 만드냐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가난한 것이 옳은 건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성경에 보니까 그게, 그게 아니더라고요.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은 너희 원하는 거 다 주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을 제일로 경외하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너희가 먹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다 주겠다 이거예요. 그게 이게 성경에 그게 돼 있더라고요. 그걸 몰랐어요. 어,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에 보면요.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그런 말이 있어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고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기도하잖아요. 새벽 기도도 하고 막 금식 기도도 하고 별거 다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 사람들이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그때만 충만한 것 같으지 돌아서면 도로 원위치 와 있어요. 아, 내가 막, 막 불러불러 막 기도해갖고 막 충만한 성령 충만한 것 같은데 돌아서서 집에 와보면 원래 위치에 와, 도로 와 있어요. 이런 일이 왜 생길까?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렇게 충만하게 받았으면은 내 삶이 달라지고 내 믿음이 달라져야 되는데 왜 이럴까? 그걸 갖고 내가 많이 오랫동안 고민을 했어요. 이런 일이 왜 생길까? 그랬더니 성경에 보니까 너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순종 안 함으로 넘어졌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 같지만 안 믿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순종을 안 하는 거죠. 땅에 보화가 있다고 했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자기 재산 다 팔아서 그 땅을 보화를 샀다고 그랬잖아요. 그 밭을 다 샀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걸 안 믿으니까 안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 밭에 보화가 있다는 걸 알고 그냥 전 재산 다 팔아서 그 밭을 몽땅 샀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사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은 안 사. 거기 무슨 보화가 있어. 안 믿는 거죠. 안 믿는 거예요. 그걸 믿는 사람만 그 땅을 사는 거예요. 그 땅이 좋아서 사는 게 아니라 <laughs> 그 밭에 뭐가 있으니까? 보화가 있으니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믿어져야만이 이게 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말씀도 이 말씀대로 실천했을 때에 하나님이 나한테 어떤 효과를 주시는가, 이게 믿어져야지 돼. 이게 믿어져야만이 우리가 실천하게 되지, 은혜 받는 사람은 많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적어요. 청함 받은 사람 많으나 택함 받은 사람이 적다고 하듯이 은혜 받는 사람은 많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적다는 얘기예요. 실천하는 건 뭐예요? 옳은 행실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행실. 이걸 해야만이 보화를 얻는 거예요. 첫째, 이 말씀대로 실천하게 되면은 영안이 열리게 되고 귀가 열리게 되고 입이 열리게 되고, 그리고 아, 이런 것이 있었네, 저런 것이 있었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왜 그동안 안 이루어졌는지, 어떤 거는 응답이 되는데 어떤 거는 응답이 안 돼. 어떤 것은 응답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응답이 안 돼요. 중요한 것은 응답이 안 돼. 죽으라고 응답이 안 돼. 그래갖고 우리가 손가락질 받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체면을 세워요. 하나님 나 체면 세워주세요. 하나님이 나 체면 안 세워주면 나 주일 못해요. 나 체면 세워주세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그 체면을 세워주시더라고요. 체면을 세워주시니까 <laughs> 내가 이제는 신바람이 나서 그냥 어? 이렇게 저렇게 하고 다니긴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종으로 여기신다면 하나님이 부자고 하나님이 거룩한 자면 우리도 부자가 되고 우리도 거룩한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맞아야지 돼요. 하나님은 오직 너희가 경건하고 거룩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경건하고 거룩해야지 돼요. 근데 내가 요즘 세상 이렇게 뉴스, 저기, 저기, 뉴스거리를 보면요, 바람 피는 사람이 너무나 많고, 돈에 빠져서 돈 쫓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고, 남을 속이고 거짓말해서 돈 뺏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폭력 휘두르고 도박하고 외박하고 너무너무 많아요. 배가 불러도 너무 불러서 그래요. 옛날에는 먹고 살기 바빠서 그런 거 정신 쓸 겨를이 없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그 짓들을 많이 해가지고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믿는 사람들이 왜 그래? 더군다나 예수 믿는 사람이 자살도 하잖아요. 이런 일이 왜 생겨요? 성경에서 답을 얻어야 되는데 답을 못 얻어서 그래요. 부활을 발견하면 죽으라고 빌어도 안 죽죠. 왜 죽어? 부활을 찾아야지. 근데 부활을 발견 못하니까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는 거예요. 나도 한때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가 있어. 나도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부활을 발견하고 나니까 내가 죽긴 왜 죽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만나야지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 내가 정말 하나님 뜻대로 하나가 돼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제대로 돼 있는지, 나 혼자만 지금 짝사랑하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가 이걸 조사를 해봐야 돼요. 조사를 해서 하나님이 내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했으니까 내가 지금 의인이 돼 있는가 안 돼 있는가 확인해 봐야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내가 의인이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물어보고 하나님이 잘못된 거 지적해 줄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훈계와 책망을 달게 들으라고 그랬어요. 책망, 훈계와 책망을 달게 들어라. 이걸 듣고 듣는 걸 좋아하고 이거 이대로 고쳐서 어? 실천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해야겠더라고요. 누가 자존심 긁는 소리 하면 아주 듣기 싫어하잖아요. 그런 거 다 고쳐야지 돼요. 우리 책망하는 소리, 우리 훈계하는 소리, 네가 뭔데 나한테 훈계야? 이때 소리면 안 돼요. 그게 교만한 말이에요. 자꾸 훈계를 듣고 책망을 자꾸 자꾸 들어요. 훈계와 책망을 자꾸 자꾸 들을수록 지금은 당장 기분 안 좋지만 이 속에서 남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와 성령이 여기서 남는 게 있어요. 그것이 쌓이다 보면은 언젠가는 우리 영안이 열립니다. 많이 그거 경험을 해야지 됩니다. 많이 경험해요. 우리가 예수 믿는 보람을 느껴야죠. 예수 믿는 사람 왜 저래? 이 소리는 안 들어야지. 그래서 우리는 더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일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일에 힘써야겠더라고요. 이것이 사람들에게 희망을 끼치는 거더라고요. 이게. 이게 사람들에게 희망을 끼치는 거지, 이게 없으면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잘하면 복 받는데, 그래서 누가 못해요? 당신부터 복 받는 거 보여줘봐 이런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복 받, 우리가 직접 복을 받고 보여줘야지 돼. 이걸 우리가 해야지 돼. 이걸. 다른 사람이 할 수 없어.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 받아서 보여줘야지 돼. 야, 복 받았잖아. 너도 해봐. 사실인가 아닌가 해봐. 해야 우리가 보여줘야 돼. 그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주소하고 매달려서 더 우리가 순종의 열매 많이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